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. 평택시가 23일 비대면 언론 브리핑을 열었습니다. 화양지구 내 종합병원 건립 이행협약 체결과 종합병원 건립 관련 안내 및 홍보 협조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. 채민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.
평택시가 화양지구 내 종합병원 건립 이행협약 체결과 관련해 23일 온라인 비대면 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브리핑은 김영호 평택보건소장이 맡았으며 사업기간과 현황, 진료 계획, 규모에 대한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. 평택시 전 의료기관은 2021년 10월 말 기준으로 568개소입니다. 남부지역 57.2%, 북부지역 28.5%, 서부지역 14.2%로 서부지역의 경우 타 지역에 비해 종합병원 시설이 부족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특히 지역 응급의료센터의 경우 평택시에는 2개소에 불과하며 현재 남부와 북부에 1개소씩 위치해 서부지역은 응급의료 상황에 취약하다는 지적입니다. 이에 평택시는 화양지구 내 종합병원을 건립 예정이며 권역 응급의료센터, 심뇌혈관센터, 내외과센터 등 기능을 갖춘 24시간 공백 없는 의료복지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
우리 시는 본 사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사업 진행에 필요한 행정적 지원 및 상생 협력이 원활히 진행되도록 적극 협력할 예정입니다.
김영호 평택보건소장은 평택시민의 고용 창출뿐만 아니라 의료 공백에 대한 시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2023년까지 상반기 착공, 2025년 준공 및 개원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KBPS 최민아입니다.